최고야. 이렇게 쾌적하게 밖에서 술을 마신 건 처음이에요. 야외에서.
예. 굉장히 그 풍류를 즐기는 젊은이들처럼 보이네요.
그러게요.
네. 다 좋습니다.
원수한테 따라주듯이 따랐네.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기다리면은 다
어,
원수한테 따르듯이 따라.
내가 따를게요. 씨, 이거 기울여 보세요, 이거.
근데 뭐 헛가든 원래 이렇게 따르는 거 아니에요? 그냥 쭉 따라가지고 몰라 나도.
씨, 나는 몰라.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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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정권이야, 안정권.
괜찮은 게 맞는 거겠지?
괜찮습니다. 아이고.
근데 엄청 빠르게 거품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 나는 이게 사실 거품이 있다고 해서 막 호들갑 떨 정도는 아니지 않나 싶거든요.
근데 거품이 나는 게 싫으면 소주를 넣고 따르면 돼요.
아, 그럼 거품이 안 나요?
훨씬 덜 나요.
아, 아, 그 어쨌든 뭔가 성분이 조금 바뀌니까 그럴 수 있겠군요.
마케터의 꿈은 브랜드를 런칭해서 브랜드를 키우는 걸 해보고 싶은 거죠. 자기 브랜드를.
네,
자기가 내가 이 브랜드를 여기까지 오게 하는데 기여도가 그래도 뭐 30% 이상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를 해보고 싶은 게 그게 제일 많이 배우고 우리 나이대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런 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자동화라는 건 누구한테 소식을 한다는 말이잖아요.
네. 아, 그 자동화가 이제 그 기획이나 뭐 이렇게 글을 쓰는 거를 말하는 거구나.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치트키를 찾으면 그것만 복제하는 걸로 사람을 뽑아서 아예 팀을 만들어서 거기서 계속 자가 복제만 하면 되는데 아직은 치트키를 모르겠어요.
아, 네, 네. 아, 그 자동화에 대한 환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 저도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경력이 좀 있는 사람들의 환상일 수도 있어요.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그게 자동적으로 되는 것처럼 보이게. 그 보통 실무자가 그 프로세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다고 왁구를 짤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 얘가 그냥 정말 내가 이 프로세스를 떼가서 그냥 내가 몇 군데 그 업무 협조를 받아서 그냥 이거는 무조건 남들 신경 안 쓰게 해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프로세싱을 해서 그 역할을 계속 책임져 주지 않는 이상은 프로세스가 안 만들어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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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실무자의 ownership으로 마치 다른 팀에서 보거나 했을 때는 그 저거 되면 저거 되면 저거 되면 자동으로 나오는 거지. 인풋값만 나한테 정해진 인풋값만 넣으면은 이거는 완성이 된다.
어.
그만큼의 주인의식을 가지는 또 후배를 키우는 것도 쉽지가 않아.
유일한 자동화는 복제하는 것밖에 없어요. 사람을 복제하는 거.
어,
나 자신과 같은 생각을 한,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을 키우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맞아. 그래서 온라인이 엄청 잘 돼 있으면 누가 자리를 비웠을 때 그걸 다른 사람이 대신 판단을 해도 대충 비슷한 수준의 판단을 내릴 수는 있어야 되는데 근데 유튜브의 문제는 알고리즘이 타겟팅을 하기 때문에 어디로 떨어질지 내가 어떻게 아냐 이거지.
어, 어, 그치. 어, 음, 음,
그러니까 마케팅은 보통 내가 타겟팅을 하고 내가 거기다 뿌리거든요.
예,
그 연령 정하고 뭐 지역 정하고 그러면 광고 돌릴 때 연령 지역 설정해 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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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 뭐 몇 시에 깨 있는 놈 하면 시간 설정하잖아.
예.
대충 이런 놈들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타겟팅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로 피드백을 받고 그걸 할 수가 있는데 유튜브는 그게 아니다.
그거를. 그렇지. 할 수 있는데 유튜브는 내가 <laughs> 뿌리는 게 아니잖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기 전에는 이 구독자의 니즈라는 게 없어요.
아니 이거를
약간 우주를 향해서 쏘는 거랑 <laughs> 비슷한 거야.
아니 이거를 지금 그쪽 업계 관점에서 바라보니까 그래.
어,
<laughs> 그런 채널로 바라보니까 그래요.
어. 아니, 우리는 항상 7대3으로 광고를 섞어줬어. 그랬는데 타겟팅이 잘못될 일 없거든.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랬는데 워킹을 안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니즈를 잘못 파악했나? 뭘 잘못 파악했나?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런 건 이제 뭐 시간대를 잘못 설정한다 뭐 이런 거 지역을 좀 넓혀볼까 좁혀볼까 뭐 이런 건 있어요.
예.
근데 유튜브 약간 <laughs> 무지성이야 거기는.
어, 근데 나 그거 봤.
아니 그 가령 이 똑같은 맥주를 팔아.
음, 그래. 예.
이거는 사실 여자한테 팔려고 작정을 하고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잖아요.
과일 맛.
부드럽고 산뜻하고 그리고 이거 뭐 프랑스 어쩌고저쩌고 막 하면서 그렇게 팔고 있을 거야.
어, 과일 맛. 어, 어, 어.
이거를 남자한테 팔려고 했으면 패키지부터 이렇게 생기면 안 돼. 그러니까 카페에서 이 블랑을 들여올 때는 카페에 오는 양반들의 그 성비를 생각하고 블랑을 낀 거야.
예. 아, 뭐, 그치. 뭐, 그게 없진 않겠네. 그쵸?
그렇죠.
아니, 유튜브는 진짜 없네. 그런 게.
그거를 내가 설정할 수 없다는 게 유튜브의 가장 쉽지 않은 점이라니까.
어, 어.
그리고 그런 뭐 검색 키워드를 잡아줄 수가 없잖아, 거기는.
태그. 아, 태그. 그치. 그런 분들이 태그를 쓰진 않겠지.
근데 뭐 그게 거의 워킹하지 않으니까.
어,
유튜브가 어쩌다 노출을 시켜줬을 때 이걸 보느냐 마느냐의 싸움인 거잖아. 어떤 불특정 다수가.
예. 그치, 그치.
아, 이거는 정말
근데 이게 그 사실 타겟팅을 한다는 거는 유료 광고잖아요.
맞아.
근데 유튜브는 돈을 내고 올리는 채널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네,
네이버 블로그도 네이버 블로그는 최신순 정렬. 그러니까 이 피드의 구성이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야.
네, 네,
네이버 블로그 피드는 사실 이제 뭐 파워블로거 뭐 몇 명 이렇게 해놓고 그때마다 아마 약간 MD 같은 양반이 선택한 테마로 몇 개의 블로그 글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거는 이미 네임드만 보여줘요.
네. 음, 음. 아, 좀 사람 개입이 좀 들어갔다.
사람이 개입해서 하는 거야.
음, 음,
옛날에는. 그러니까 지금은 모르겠어. 근데 거기는 검색 키워드로 유입되는 게 훨씬 많고 유튜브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이 유튜브에서 그냥 시간을 보낼 때는 검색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그 밑에 이렇게 댓글을 보다가 다음에 뭐 보지?
그냥 그런 거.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고 싶은 거 보는 거지. 그래서 거기는 이렇게 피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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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드로 넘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검색량이 현저히 적어요. 한 5% 정도?
음,
전체 사용자의 5% 정도만 검색을 해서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일상적으로 볼 때는 대부분은 그 검색을 하지 않는 것도 진짜 특이하고 항상 타겟팅을 해서 그 타겟한테 맞는 콘텐츠를 꾸린 사람한테는 좀 너무 신비로워. 그러니까 뭐가 1채널가 나오는데 1채널 왜 나오는지 모르겠고 이 채널이 망했는데 왜 망했는지 모르겠고 지성을 가지고 좀 해보기로 결심했어.
아,
5시 반이잖아.